또 이렇게 경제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릴 때는 실적이라는 부분이 좀 기반이 되는 그런 종목을 드려야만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한 종목 MDS테크라는 소프트웨어 종목입니다. 인공지능 AI 소프트웨어 대표 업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embedded total solution 이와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개발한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embedded가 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데 이미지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좀 해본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어떤 PCB 뭐 이런 스타일의 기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가운데 CPU 부분이 있고 또 메모리 부분도 있고 모뎀 라우터도 있고 여러 가지 플래시 메모리도 다 들어가 있죠. 이것을 컴퓨터는 엄청 크고 등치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집합체를 간소하게 줄여놓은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로보트 머리에도 이런 게 들어가야 될 수 있고 또 지능형 관련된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스템에도 이 embedded 시스템 부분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 또 뭐 의료 부분에 대한 어떤 MRI 같은 모델에도 이런 embedded 시스템 부분들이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와 관련된 솔루션을 통해서 좀 멀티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미래지향적인 어떤 그 시스템 부분들을 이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런 솔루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차세대 반도체, 또 반도체와 연동하는 어떤 그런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부분이 결합된 방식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창출하려고 하는 그런 류의 어떤 IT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의 핵심적인 기술력을 좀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차트를 볼 거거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차트가 바닥권에 있으면서도 실적이 굉장히 좋다라는 메리트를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안정적인 선취 매수가 가능할 수 있겠는데 차트 흐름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월봉상의 흐름을 보면은 지금 주가의 위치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월봉상의 주가 위치가 어딨죠? 완전 바닥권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에 어떤 관련된 AI 기대 파동에 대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주가가 바닥으로 떨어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선취하기가 좋다, 또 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대부분의 이런 관련된 AI 또는 로봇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실적이 적자로 전환되는 그런 흐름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나마 이 MDS테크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구조의 흐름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요.
또한 작년 결산 실적 부분에서는 이제 당기순이익까지도 흑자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실적 개선 모멘텀의 사상 최대 실적 기대치까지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들어가 있는 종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의 성장성이라는 첫 번째 조건, 그다음에 차트의 저점이라는 조건, 그리고 실적이라는 삼박자가 맞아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반도체 소프트웨어 업종에서 종목 하나를 한번 관심 가져보신다라고 한다면 구정 이후 MDS 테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